윤영준 현대건설 사장이 디벨로퍼로 체질 바꾸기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윤 사장은 디벨로퍼, 즉 개발사업자로서 보폭을 넓히기 위해 서울 가양동 이마트 부지를 지식산업센터와 상업시설 등 오피스타운으로 조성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하반기 착공을 위한 인허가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두 삼조 삼천억 원 규모의 사업인데 가양동 이마트 부지는 마곡 마이스 복합단지, 엘지 연구개발센터, 마곡 엠밸리 등 주요 업무 주거시설에 모여있는 곳으로 지식산업센터 수요가 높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윤 사장은 앞서 가양동 부지를 신세계로부터 육천팔백이십억 원에 매입하면서 프로젝트 금융회사 피에프브이를 설립했습니다. 프로젝트 금융회사는 부동산 개발 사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설립하는 회사로 배당 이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배당하면 그 배당 금액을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공제받을 수 있어 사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윤 사장은 호텔 부지를 인수해 개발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웰스 어드바이저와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피에프브이를 통해 르메르디앙 호텔을 칠천억 원을 들여 인수했습니다. 르메르디앙 호텔은 강남 한복판에 있고 용산구 이태원동에 위치한 크라운호텔 부지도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그리고 신분당선 연장 사업 등이 예정돼 있어 최고의 입지로 꼽힙니다. 이런 움직임에는 디벨로퍼를 향한 윤 사장의 의지가 묻어나옵니다. 윤 사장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대표이사로 취임한 뒤 공식 일정으로 고양시 신원동 삼송지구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라파이노 삼송 모델하우스를 찾았습니다. 당시 현장에는 문지원 엠디엔그룹 회장, 김병석 알비디케이 회장, 김승배 피데스개발 대표 등 국내 굵직한 디벨로퍼 경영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대형 건설사 사장이 모델하우스에 직접 방문하는 사례는 드문데 그만큼 디벨로퍼가 되겠다는 의지를 보여줬다는 말이 나옵니다. 현대건설은 국내 해상풍력발전 실증사업 참여를 통해 이피씨 수행 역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백 퍼센트 자회사인 현대스틸산업은 해상풍력의 모든 공정을 수행할 수 있어 협업을 통해 해상풍력발전 개발사업 수주 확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대스틸산업은 전남 광양의 해상풍력발전 하부 구조물을 제작할 수 있는 율촌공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만 해상풍력 프로젝트에 설치할 해상구조물 스물일곱 기, 천백칠십오억 원 규모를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현대스틸산업은 이천이십삼 년에 해상풍력발전 현장에 투입될 일만 삼천 톤급 해상풍력발전용 설치선도 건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해상풍력 프로젝트가 늘어나면서 추가적 이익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대규모 해상풍력 발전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전남은 일 단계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일조 원을 투자해 육십 메가와트급 압해 풍력발전소 착공을 시작으로 사 점 일 기가와트 발전단지 조성을 하기로 했습니다. 현대스틸산업은 서남해 해상풍력발전 실증단지, 제주 탐라 해상풍력발전단지 등 수주 실적이 있어 국내 해상풍력발전 프로젝트 수주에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만 해상풍력발전 프로젝트 수주 경험을 통해 해외에서도 추가 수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대만은 해상풍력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국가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점 오 기가와트 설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건설은 국내 건설사 가운데 원전 해체 기술을 가장 먼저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원전 해체 선진기업인 미국 AECOM과 원전 해체 기술 확보를 위한 업무 협약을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체결했습니다. AECOM은 캘리포니아주에 본사를 두고 세계 각지에서 인프라 사업을 추진하는 기업으로 엔지니어링과 건축 설계를 하며 원전 폐로 사업 실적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컨설팅 업체 베이츠 화이츠는 세계 원전 해체 시장 규모가 이천백십육 년까지 오백사십구조 원까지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망을 토대로 국내 원전의 구십 퍼센트가량을 시공한 현대건설이 해체 기술까지 확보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고리 일 호기 해체 수주 확보를 통해 본격적으로 원전 해체 시장에 진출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은 앞서 오월 십사일 고리 일 호기 해체를 위한 해체 승인 신청서를 원자력안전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유월 영구 정지된 지 사 년 만입니다. 해체 승인 신청 뒤 이 년 정도 걸리는 인허가 심사를 고려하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본격적 해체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해상풍력이 국내외에서 본격적으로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원전 해체 시장이 열리는 만큼 미리 경쟁력을 확보한 현대건설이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주택사업은 현대건설의 핵심 사업으로 별도 기준 매출에서 육십칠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택사업이 토목과 플랜트보다 이익률이 높은 점을 고려하면 전체 영업이익에서 주택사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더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건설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말 기준으로 일만 구천 세대 분양을 완료해 연초 계획과 비교해 육십 퍼센트 수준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다른 대형 건설사보다도 훨씬 높은 달성률입니다. 압도적 브랜드 가치로 재건축, 도시정비 사업에서 강자의 위치를 견고히 다졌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윤영준 사장은 하이엔드 브랜드를 적재적소에 제시하며 도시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조합원들의 표심을 얻고 필요하다면 경쟁사와 컨소시엄을 구성해 반드시 수주를 따내는 필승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이런 주택사업 수주 성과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실적으로 반영되면서 현대건설의 이천이십이 년 영업이익이 이천십육 년 이후 다시 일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건설 주가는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주식시장이 무너지던 이천이십 년 삼월 일만 구천 원 수준을 보인 뒤 우상향 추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윤영준 사장이 대표이사로 내정됐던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현대건설 주가 상승폭은 더욱 커졌습니다. 부동산 시장 호황에 따른 분양시장 활성화로 건설사 실적이 개선될 것이란 기대가 주가에 반영됐습니다. 현대건설은 힐스테이트와 하이엔드 브랜드인 디에이치를 앞세워 재개발과 재건축 수주에 앞서 나가며 주목받았습니다. 현대건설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초 육만 원을 넘으며 순항하다가 팔월 중순에는 사만 원 후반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하겠다는 신호를 꾸준히 보내면서 부동산 시장이 충격을 받을 것이란 우려 때문으로 풀이됐습니다. 한국은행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이런 우려가 주가에 반영된 상황에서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에 더해 주택 공급 확대 정책 기대감에 현대건설 주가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 상장은 앞으로 현대건설 주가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건설은 현대엔지니어링 지분을 약 사십일 퍼센트 정도 쥐고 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 기업 가치를 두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현대엔지니어링 상장은 현대건설 주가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의 기업 가치는 최소 삼조 육천억 원에서 십조 원에 이르기까지 추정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현대건설 시가총액이 육조 원 안팎을 보이고 있어 현대엔지니어링의 기업 가치를 십조 원으로 보는 것은 과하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현대엔지니어링은 이미 확보해둔 우량한 수주잔고를 바탕으로 이익 개선뿐만 아니라 매출 증가도 기대할 수 있어 현대엔지니어링 기업 가치 십조 원은 부담스러운 수준이 아니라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상장 주관사로 미래에셋증권과 케이비증권, 골드만삭스를 선정한 뒤 증권시장 입성 절차를 차근차근 밟고 있습니다. 우량기업 심사 간소화 요건을 만족해 빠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상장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윤영준 사장은 주택사업본부 본부장 시절 주택 브랜드 관리에서 뛰어난 성과를 인정받아 대표이사 자리에 올랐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이미 확보한 수주잔고를 바탕으로 안정적으로 현대건설을 운영할 적임자가 윤영준 사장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당시 현대건설은 신규 수주를 이십오조 원을 넘게 확보해 수주잔고 육십오조 원을 확보했습니다. 윤 사장은 풍부한 공사관리 경험을 갖춘 현장 중심 주택사업 전문가로 꼽힙니다. 특히 조직 장악력이 뛰어나고 승부사 기치를 갖췄다고 평가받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재개발 사업으로 불리던 일조 사천억 원 규모 한남 삼 구역 수주전에서 직접 조합원이 되는 전례 없는 방법을 통해 수주를 따내기도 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추진하고 있는 신사업에서는 가시적 성과를 내지 못했다는 말도 듣습니다. 윤 사장이 안정적 경영 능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신사업에서 성과를 낼지 지켜봐야겠습니다.